안녕하세요, BIGONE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로드를 하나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 리뷰 같은 경우에는 항상 그렇지만 기술적인 테크닉이 어떻고 어떤 기술이 들어가고 그런 부분들도 좋지만 개인적인 주관적인 내용이긴 합니다만 제가 충분히 이제 사용을 해보면서 느꼈던 사용기 위주, 현실적인 이런 부분들을 좀 위주로 해서 개인적인 주관적인 리뷰이기 때문에 좀 약간의 참고 정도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모델이 이제 20 조디아스인데요. 시마노에서 나온 로드죠. 조디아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시마노에서 출시하는 그런 배스 로드들 중에서는 어느 정도 좀 그 가장 엔트리급의 모델이기는 해요. 포지션상. 이거 윗급으로는 엑스프라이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포이즌 시리즈가 있죠. 그래서 포이즌 아드레나, 아드레나 굉장히 많이 인기가 좋죠, 국내에서. 그리고 이제 글로리어스도 있고, 그 다음에 가장 하이엔드인 울티마가 있고요. 또 이제 중간에 보면은 반탐이라는 로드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이엔드로 또 월드 샤우라가 있죠. 아무튼 시마노에서 다양한 이런 로드의 라인업들을 좀 출시를 하고 있는데, 이 조디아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엔트리급이다 보니까 국내에서는 그렇게 인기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조디아스가 실제 루어 매거진이나 이런 이제 로드 순위를 발표하는 그런 매거진에도 보면 항상 얘가 한 top 8, top 7 요 정도 안에는 항상 들어가는 로드예요. 그만큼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그런 이제 로드 중에 하나거든요. 물론 이제 저도 개인적으로 조디아스는 일단은 처음에는 관심은 없었어요. 이게 15버전일 때, 15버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EVA로 되어 있고 뒷부분도 그냥 two grip 형태로 EVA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전체적인 디자인이나 컬러도 그렇고 좀 약간은 좀 그 장난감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관심이 없었고, 그리고 제가 구 아드레나를 한 3대 정도를 이미 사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이제 관심이 없었었는데, 이제 구 아드레나에서 저도 이제 신 아드레나로 이제 완전히 이제 변경을 다 했습니다만, 얘가 20버전이 딱 나오고 카탈로그를 봤는데, 야, 요 뒷부분 엔드 그립이 모노코크 그립 요게 적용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실상 이게 급은 아래지만은 지금 엑스프라이드가 이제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거나 풀 체인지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은 엑스프라이드보다 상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적으로 기술적인 부분들은. 그리고 지금 요 릴 시트 부분, 요 부분이 이제 CI4 플러스라고 요 부분이 똑같아요. 요만큼만 딱 보면은 구 아드레나하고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역시나 이 모노코크 그립의 진동의 울림 이런 걸 증폭시켜주는 부분들도 굉장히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쓰면서 좀 많이 놀랐던 게, 그래도 조디아스인데 이게 구아드, 아무리 구아드라 하더라도 그만큼 그래도 성능이 좀 나올까, 그렇게 좀 반신반의 했었거든요, 사실.
근데 제가 느끼는 바로는 저는 뭐 구아드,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신아드도 있습니다만 워낙 아드레나를 오랫동안 사용을 했기 때문에 좀 느낌적인 부분을 잘 그래도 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정말 블라인드 테스팅으로 만약에 이걸 하면 구아드랑 얘랑 비교를 하면 그렇게까지 만약에 이렇게 구분을 하시거나 성능 차이가 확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아마 많지 않으실 거예요. 그만큼 정말 많은 부분들이 업그레이드가 됐고, 그리고 굉장히 성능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래도 조디아스라는 엔트리급이기 때문에 이 blank의 그 다음에 요 코어, 요런 부분들의 그 재질이라든지 기술은 아드레나를 뛰어넘을 수는 없죠. 그래서 이 바닥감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물론 얘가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근데 그 떨어진다는 게 뭐 엄청나게 떨어진다는 건 아니고 거의 7, 80% 이상 근접을 하고요. 입질감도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차이가 없어요. 입질감도는. 그리고 이 전체적인 로드의 어떤 휨새나 뭐 이런 초리대 taper의 어떤 휨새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이 구아드도 보면은 굉장히 fast 성향인데 조금 소위 말하는 빠떼잖아요. 예, 굉장히 좀 단단한 그런 느낌인데 얘도 거의 비슷해요. 얘도 초리대나 이런 부분들이 그렇게 뭐 낭창하거나 그런 로드는 아닙니다. 그래서 뭐 이런 초리대 성향부터 해서 이 그립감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모노코크 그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도 더더욱 정말 그 구아드랑 비교해서 그렇게 큰 엄청난 차이가 없어요. 근데 가격은 뭐 20만 원 이상 차이가 나죠. 두 배가 넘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가격대 성능비로 보자면 정말 이 조디아스는 굉장히 좀 뛰어난 그런 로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거 164L대 이제 bait finesse 모델을 구입을 했는데요. 제가 좀 조디아스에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뭐 보통 이제 로드를 뭐 한두 대, 두세 대 뭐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태클을 늘려가잖아요. 그러면 그 내가 이제 메인으로 쓰는 채비들이 나 또 메인으로 쓰는 그런 로드 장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뭐 태클이 이제 뭐 서너 대 뭐 있다 하더라도 실제 필드에서 많이 쓰는 거는 어느 정도는 좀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가 메인으로 쓰는 그런 로드나 릴 뭐 이런 이제 장비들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예를 들어서 뭐 아드레나를 쓴다라고 하면 그 외에 뭐 무빙 베이트용 해서 뭐 M대 그리고 MH대지만 비거리를 좀 낼 수 있는 그 7피트가 넘어가는 MH대. 사실 7피트가 넘어가는 MH대는 스펙적으로 봤을 때 국내 로드 중에서는 그 7피트가 넘어가는 MH대를 찾을 수가 없어요. 이 아드레나도 보면은 173 MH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조디아스도 보면 172 MH가 있어요. 비거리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그래서 굉장히 또 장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뭐 개인적으로 free rig를 쓸 때는 또 7피트가 넘어가는 거를 그렇게 선호하진 않습니다만, 뭐 shad라든지 5인치 shad, 그 다음에 뭐 buzzing crank, 그리고 공기 중에 좀 저항이 있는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할 때는 또 이제 또 긴 로드가 또 필요한 경우가 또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조디아스 같은 경우에는 M대라든지 173, 172 MH대라든지 뭐 그런 이제 약간 서브용으로 태클을 좀 추가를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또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아요. 로드의 스펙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M대만 하더라도 뭐 166도 있고 1610, 170 글라스 모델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이 조디아스가 뭐 무조건 좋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성능적인 부분 뭐 이런 부분에서 구아드레나와 버금가는 그 정도의 성능을 갖췄기 때문에 다른 서브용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기에 정말 너무도 좋다, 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사실 뭐 아드레나를 막 세네 대씩 막 이렇게 사는 게 어느 정도 좀 뭐 물론 좋지만 굉장히 좀 가격적으로 부담이 많이 되잖아요. 예. 그럴 때 이제 서브용으로 또 다른 스펙들 이렇게 좀 사용을 좀 추가로 하시면 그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굉장히 좀 좋은 부분들도 있고 해서 이제 제가 이 조디아스를 쓰면서 좀 굉장히 장점이라고 느꼈던 그런 부분들을 좀 오늘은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것 같아요. 혹시 이제 뭐 조디아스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만약에 궁금하신 그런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뭐 댓글을 통해서 질문을 주시면 제가 많은 범위 내에서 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BIGONE이었습니다.